이게 잠깐만요. 여무빙 해볼게요. 이게 이지로 바꿀게요. 이지. 왜 이거밖에 안 돼? 잠시만. 그리고 이지. 여무빙 연습을 많이 해야겠어. 이제 얼마나 잘하는데 내가. 오! 오오오오오오오. 갑니다. 갑니다. 호. 숑숑숑숑숑. 숑숑숑. 갑니다. 숑, 갑니다. 오, 갑니다. 오! 했어, 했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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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나 이제 알 것 같아. 나 이제 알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잠깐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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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거의 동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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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동시에 딱. 아이고. 동시에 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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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아, 이게 아닌데. 다시, 다시, 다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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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아, 이런, 이런.
헛. 아, 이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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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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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 빨리 여무빙 배워야겠어. 빨리 연습을 엄청 해서 이렇게 점프 다 차고 이렇게 점프 다 차고 이렇게 점프 다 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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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방금 잘했어, 방금 잘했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닌데, 아닌데. 잠깐만. 이렇게 가고 뛰면서 놓고, 아이, 다시, 다시, 다시. 놓고 이렇게 놓고 놓고. 아, 다시, 다시. 이거를 앞으로 가는 조작 좀 할게요. 그러니까 앞으로 가는 키를 일단 바꾸자. 아, 일단 P로 바꾸자. 앞으로 가는 키를. 갑니다. 갑니다. 오, 호. 헛, 헛, 헛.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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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얏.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얏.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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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얏, 얏, 얏. 아, 바로 되게, 바로. 아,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다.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타면서 바로 이렇게 딱. 아니, 잠깐, 바로 이렇게 딱. 바로 이렇게 따닥. 이렇게. 이 상태에서 딱. 그 상태에서 따닥. 그렇죠. 한번 1인칭으로 해볼게요. 따닥. 따닥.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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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제 알겠다. 아.
오, 그렇지. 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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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일단 직진만, 일단 연습할 거예요. 일단 직진, 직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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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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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계속, 이렇게, 계속, 계속, 계속. 그렇지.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그렇지. 그렇지. 아이, 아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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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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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오! 야, 좀 되나, 좀 된다. 해볼게요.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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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여우무빙 연습을 해봤는데요. 네, 또 할 겁니다. 네, 많이 할 거예요. 오, 그렇지, 그렇지. 이 좀 알겠다, 이 좀 알겠다. 오호. 오. 여러분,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디엔의 여우무빙 연습은 계속됩니다. 바이바이. 녹화 끌게요.